안녕하세요. 간단한 그림 위에 자연을 얹고 또 글씨를 쓰는 굳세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제가 사랑하는 이모가 암투병을 하게 됐어요. 그 안에 병원에 항상 그 안에만 있으니까 봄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뭔가 편지를 쓰자 이렇게 시작됐고요. 지금은 다 나으셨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감사하고 한국적인 느낌을 담아서 한번 해봐야겠다. 꽃 그리고 나뭇잎을 얹게 되었고 또 감성이 더해졌다고 생각해요. 또 자연을 빌려 또 제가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하게도요. 힘든 점이 있다면은 뭔가 갈증, 목마름, 변화는 해야 되겠고 또 변화는 하기 싫고 해소되지 않는 항상 그 기류에서 방황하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고요. 늘 방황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어릴 시절을 이렇게 아주 깊은 산골에 살았는데 서울에 가면 뭔가 행복이 있을 것 같고 거기를 벗어나야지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돌아보니 행복은 늘 제 가까이 있었더라고요. 항상 멀리 찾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, 모두. 환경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은데요. 뭔가 배려? 플라스틱? 저도 지금 뭔가 텀블러와 뭔가 장바구니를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. 자꾸 조금씩 노력해서 지구에게 배려를 좀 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제 작은 작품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그 생각이 릴레이처럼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또 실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